할렐루야. 10월 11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를 받고 싶습니다. 사람이라면 땅의 지혜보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를 원할 것입니다. 그 지혜를 받기 위해서는 독한 시기를 하면 아니 됩니다. 다툼이 있으면 아니 됩니다. 그리고 자랑하면 아니 됩니다. 선의의 자랑이 아니라 악의 자랑을 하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리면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지혜는 세상적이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육적이지 않습니다. 오직 먹고 살기 위한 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욕적이지 않습니다. 오직 남자와 여자의 그 이성적인 사랑만 고집하고 중심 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마귀적이라는 것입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항상 싸움이 일어납니다. 모든 악한 일이 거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왜? 왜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까? 천국에서 천사들이 임마누엘을 시기했습니다. 시기하다 보니 하나님하고 다투었습니다. 어떻게 천사들이 하나님하고 다툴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전지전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잘 믿다가 실족해버립니다. 이제는 믿기 싫어. 이제는 함께하기 싫어. 내가 지금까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어드렸는데 나에게 돌아온 결과는 없어. 내가 원하는 명예와 권력은 없어. 어떻게 임마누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임마누엘을 세웠잖아요. 그리스도 독생자로 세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사들이 반기를 드는 것입니다. 어떻게 임마누엘을 더 사랑하시지? 하나님은 동일하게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받아서 믿음을 세우고 순종하는 삶을 보면서 기름을 부었는데 이 천사들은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이치도 마찬가지 똑같이 돌아갈 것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왜 죽였습니까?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모세가 성장하면서 시기하고 다툽니다. 왜 그랬습니까? 다윗이 사울 왕에게 시기를 당합니다. 결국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 나아가서 아기 예수 또한 마찬가지. 그 이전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을 시기했습니다. 왜? 옳은 말만 하니까, 뜻 있는 말만 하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보니 비진리를 전하는 자들이 선지자들을 시기하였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악한 것이 탄생이 되는 것입니다. 악이 탄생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장시키지 말아야지요. 거세시켜야지요. 그러면 됩니다. 이번 주 말씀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말씀을 듣고 한 주간을 보내니까 참으로 크고 작은 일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오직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는 성결합니다. 깨끗한 마음을 가집니다. 더러운 마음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화평을 원합니다. 평화를 원합니다. 그리고 관용이 마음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그리고 양순합니다. 온순함뿐만 아니라 어질다는 것이죠. 흐리멍텅하게 온순한 것이 아니라 진리를 가지고 눈빛이 초롱초롱하며 어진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의 그 선한 열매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치우치는 편벽이 없습니다. 거짓으로 생명을 실족시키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입니다. 한마디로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입니다. 사단은 십자가를 싫어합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으니까. 의인들이 십자가 지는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것을 좋아했겠습니까? 아니요. 사단들은 설마 설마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순간 사단은 승리가 아니라 패배하기 때문에 자신들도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죽음은 곧 부활입니다. 뜻에 의해서, 의를 위해서, 하나님 역사를 위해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피는 부활의 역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단은 제일 싫어합니다. 예전에는 순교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순교가 필요 없는 시대입니다. 그저 자존심 좀 상하면 됩니다. 어쩔 때는 자존감이 아주 낮아지겠지요. 정말 속상하겠지요. 정말 비굴할 때도 있고 비열할 때도 있고 속에 천불이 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성격 때문에 뒤로 물러설 수 없습니다. 내가 잘못해도 물러서지 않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잘못하지 않았을 때는 어떻습니까? 절대로 물러설 수가 없죠. 치고받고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짓밟아 버려야 됩니다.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것이 문제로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이여, 반드시 십자가를 짊어져야 합니다. 이 시대의 십자가를 짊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고 봐야 됩니다. 어디에서 의를 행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그러한 육적인 세계에서 십자가 지는 것은 손해보는 일이고 의미가 없습니다. 자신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한 발 물러선다? 네, 당연히 할 수 있겠지요. <clears throat> 돈을 벌기 위해서는 굴욕적으로도 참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섭리성을 살리기 위해서 그 사람이, 형제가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사명을 잘할 수 있도록 십자가를 진다, 도와준다. 이것이 의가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십자가입니다. 사단은 십자가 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십자가. 결국에는 그 십자가를 지지 않고 십자가를 던져버리겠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던지면서 이 시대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왜 손해를 봐야 되는데? 내가 왜 억울해야 되는데? 내가 왜 죽어야 되는데? 내가 왜 오해를 받아야 되는데? 싫어합니다. 이 시대의 십자가 참으로 단순할진대 그것을 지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시기하고 분열이 일어납니다. 다툼이 일어나고 생명들이 실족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진짜 순교한 사람들에게 고개를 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바이블 미디어 교회는 성경을 중심하는 교회입니다. Bible Lovers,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사랑합니다. 꼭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